안녕하세요. 외식 프랜차이즈 전문 솔루션을 통해 외식 산업에 새 바람을 불러올 씨큐프라임입니다. 씨큐프라임은 미래를 그리는 기업입니다. 보통은 미래를 꿈꾸기만 합니다. 하지만 씨큐프라임은 꿈꾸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기술적 트렌드 예측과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미래를 그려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적인 기술로 소상공인을 유익하게 하고 그 열매를 나눈다라는 기업 철학을 가지고 사회공헌에 이바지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약 삼천 개가 넘는 프랜차이즈 본사가 있습니다. 급변하는 사회 환경과 고객들의 욕구 변화로 프랜차이즈 본사 및 가맹점에 최적화된 이알피 시스템이 부재하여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프랜차이즈 이알피라는 프로그램의 공급 및 판매를 시작하여 이알피 기반으로 축적된 여러 가지 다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지금의 키오스크, 모바일 무인 주문 결제 솔루션 등으로 국내 유수 외식 프랜차이즈 기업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주력하는 제품으로 이모더가 있습니다. 이모더는 키오스크와 모바일 주문 결제 서비스를 뜻하는 통합 브랜드명이며 무인 주문 결제기를 통해 일회성 선불 주문을, 모바일 오더는 큐알코드를 통해 매장 내 테이블 주문과 예약 주문, 그리고 배달, 포장 주문까지 한 번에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최근에는 공유 주방 등으로 활용되는 통합형 무인 공유 주방 솔루션을 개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모와 이 모바일 오더를 줄여서 표현한 이름입니다. 이모더는 무인 주문 결제 솔루션으로 고객의 비대면 서비스 욕구와 매장의 인건비를 절감해 드릴 수 있도록 편리하고 신속하며 정확한 주문을 도와줍니다. 이모더는 무인 주문 결제 솔루션의 통합 브랜드로 이모더를 통하면 무인 주문, 배달, 포장 등 다양하고 편리한 솔루션을 가맹점과 고객의 편익에 맞도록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니즈에 부응하겠습니다. 이모더 키오스크는 일반적인 단독형 자판기 형식의 키오스크와는 달리 포스 중앙관제, 즉 에이에스피 연동을 통한 통합 매출 관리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으며 사용자와 브랜드에 맞는 유아이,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하고 더불어 모바일 원격 관리 서비스를 통해 쉽고 빠르게 메뉴를 변경하거나 운영 관리를 도와주는 최적화된 시스템입니다. 이모더 무인 주문 결제 솔루션은 큐알코드를 통해 주문하는 것으로 앱 설치 및 회원가입 등의 번거로움 없이 웹에서 바로 주문 결제가 가능합니다. 큐알코드만 있다면 매장에서의 식사, 예약 주문, 배달 주문이 한꺼번에 가능하며 매장 안에서는 물론 매장 밖에서도 신속하고 간편하게 주문 결제가 가능합니다. 또한 타 배달 서비스와 달리 낮은 수수료를 지향하여 가맹점주분들의 부담을 낮춰드립니다.
혁신적인 기술 개발로 외식산업에 최적화된 기능에 대한 연구 개발도 멈추지 않겠습니다. 단순 비용 절감의 차원을 넘어 가맹점주, 소상공인, 그리고 사회적 약자 등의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이모더로 한 발짝 더 나아가고자 합니다.